음, 일단은 어, 저희가 자랐을 때와 시대와 지금의 시대와는 분명히 다른 건 사실이고요. 음, 그 시대가 주는 어려움이 주는 것 또한 사실일 겁니다. 이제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어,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떠한 것을 하고 싶은지 그것을 분명히 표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한 부분이 많이 표출이 되면 그것이 어느새 자기의 꿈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인생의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자 하는 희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꾸준히 표출을 해야지만이 또 다른 희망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같이 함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감추고 있지 말고 어, 정정당당하게, 좀 표현이 그렇지만 <laughs> 밝게 자기의 생각들을 많이 이렇게 표출을 해내서 같이 이야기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함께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도 지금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인데 요새 아이들이 조금 너무 그러니까 많이 어려졌어요.
음, 음,
자, 이기주의 같은 마음이 그런 마음을 조금 음, 양보하는 마음으로 해가지고서는 학생들은 학생들의 그 기본 마음을 지키면서 꿈을 항상 펼쳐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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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밖 청소년 화이팅!
학교밖 청소년 화이팅!